여덟 번째, 자, 영분의 영꼴의 함수의 극한. 자, 이 영분의 영꼴이 뭐냐? X가, 자, 여기 오른쪽 보세요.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자, 보세요. 분모 x 빼기 일이니까 영에 가까워지죠. 그다음 분자에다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하니까 어때요? 분자도 영에 가까워지죠. 이런 걸 영분의 영꼴이라고 불러요. 자, 여러분들 에프에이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뭘로 가지고 있다? 인수로 가지고 있다. 우리가 공통수학 일에서 인수 정리에서 배웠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지금 에프일이 영인 형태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머시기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분모에 있는 x 빼기 일과 뭐가 돼요? 약분이 된다 이거죠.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면 영이 되는, 분모가 영이 되는 요소가 하나 사라져 버렸죠. 그러면 이제 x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극한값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얘 극한값을 바로 못 구한 이유는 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분자에도 이 분모와 같은 인수가 존재한다는 것을 이 영분의 영꼴에서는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분모가 영이 되는 요소가 사라져 버리죠. 자, 그런데 뭐 여기서 보시듯이 근호가 있을 때는 유리화를 하면 돼요. 알겠죠? 유리화를 하면 이제 어, 인수가 튀어나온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걔를 또 약분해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돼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자, 삼 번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자, 보세요. 이 넣었더니 분모도 영이 됐고 분자도 영이 되죠. 그 말은 분모 분자 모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실제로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약분해서 없앨 수 있어요. 자, 이제 분모도 영이 되지 않고 분자도 영이 되지 않으니까 x에다 이를 대입하면은 분모는 사가 되고요. 사, 사, 십이 약분하니까 답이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을 하신다 이거죠. 어떤 꼴? 영분의 영꼴. 자, 육 번 볼게요. 육 번 보면 어때요? 루트가 있죠? 루트가 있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봐도 돼요. X를 루트 x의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구는 삼의 제곱이라고. 그럼 얘는 루트 x 빼기 삼, 루트 x 플러스 삼이 되니까 약분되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죠. x가 구니까 답이 육인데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앞에서 살펴봤듯이 유리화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분모에다가 루트 x 플러스 삼을 곱하고 분자에다가도 루트 x 플러스 삼을 곱하면 x 빼기 구분의 X 빼기 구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삼이 되죠. X가 구에 가까워진다. 그럼 얘가 약분도 사라지고 구 넣어주니까 똑같이 육으로 나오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유리화를 해도 어, 똑같이 답이 나온다는 거. 알겠죠?